라이브 끝나고 씻어야겠다. 목욕하는데 얼마나 걸리냐고요? 우리 캐럿들은 목욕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시간? 우리 캐럿들은 목욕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시간?
No!
저는 헤어스프레이를 많이 뿌린 날과 많이 뿌리지 않은 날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와, 40분 걸리는 사람 있어요? 20분? 아니, 40분 말이 돼? 40분은 물멍 때리는 거 아니야, 물멍? 그래, 15분에서 20분 정도 괜찮은데 솔직히 30분 넘어가는 건 물멍 아닌가? 물멍? 1시간, 1시간은 오바 줄여. 그러니까 40분은, 40분 1시간 이런 사람들은 내가 볼 때 물 틀어놓고 노래 부르거나 춤추시는 분들인데? 내가 볼 때 오래 걸리면은 한 20분? 아, 20분도 아닌데 나 한 10분이면 끝나는데. 아니, 솔직히 30분도 많아. 무슨 30분, 40분, 1시간 이거는 너무 많이 오래 씻는 거야. 네, 20분까지는 용서해줄게. 20분. 아, 머리가 길어서 그렇다고요? 아, 머리가 길면 좀 오래 걸리는구나. 몰랐어. 아, 그렇구나. 아, 머리가 허리까지 와? 머리가 허리까지 오면 좀 그럴 수 있겠다. 아, 하긴 좀. 어떤 분은 머리가 길어도 15분 컷이라는데요? 물먹 대시는 거 아니에요? 자, 솔직히 자, 화장 씻으러 들어갔어. 물을 틀어. 머리가 젖을 거 아니야. 그럼 샴푸를 해. 그리고 트리트먼트를 발라놔. 그 다음에 바디워시를 몸에 이렇게 해. 근데 30분이 걸린다고? 그러고 나서 몸 이렇게 다 이렇게 발랐어. 몸. 그 다음에 씻어. 물 촥. 그러면 10분인데? 내가 볼 때 30분이랑 아, 때밀이 하시는 분들도 있구나. 근데 맨날 맨날 하진 않을 거 아니야. 어쨌든 30분이랑 1시간은 물멍이라고 본다. 아니면은 노래 부르거나 춤춘다고 본다. 아, 클렌징은 트리트먼트 바르거나 이제 이런 다음에 뭐 하거나 아니면은 뭐 따로 하거나 이제 뭐 양치할 수도 있고. 아, 나는 샤워 안 돼. 나는 20분 이상은 못 봐줘. 20분도 많아.
너에게 다 줄 수 있어 님께서 양치 씻는 순서를 알려주셨는데 양치하고 클렌징하고 머리 감고 트리트먼트하고 몸 닦고 한 번 몸 하면은 1시간 후딱인디? 1시간? 이거 1시간, 1시간은 오바야. 1시간. 1시간은 아니야. 길어도 20분이라고 본다. <laughs> 헌용님께서 제모. <laughs> 맨날 하진 않잖아요.
아, 반신욕까지는, 반신욕도 맨날 하는 거 아니니까 맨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 30분까지 봐달라고? 안 돼, 20분. 20분. 길어도 20분. <laughs> 한이혜연님께서 화장실 청소? 이제 그래, 화장실 청소. 아, 여러분 머리 말리는 거는 씻는 걸로 안 치죠. 씻는 것만 보면은. 아, 30분으로 합의 보자는데요, 캐럿들이. 팍팍해요? 갑갑해요? 그래. 그러면은 여러분, 그러면은 그 투표를 합시다. 30분 대 20분. 나는 20분인데 30분이라 생각하는 사람들은 30을 올려주시고 20분이라고 생각하시는 사람들이 20을 올려주세요. 참고로 보컬팀에 20이란 노래가 있습니다.
30이 맞네. 30이 맞네. 아, 그러면은 30 올린 사람들은 보컬팀 무시하는 거야? 20이란 노래도 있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안 되겠다. 세븐틴이니까 17분으로 가자. 평화적으로 17분. 그러면은 17분도 지금, 응? 그러면은 13명이니까 13분 가? 응? 나 5번이니까 5분 가? 응? 초딩이야, 초딩! 아, 그 진짜 1시간 얘기하지 마세요. 1시간은 물멍이잖아. 5분은 에바래. 에바긴 해. 미안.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정리합시다. 우리 캐럿분들이 올려주셨는데 평화적으로 25분 어떠냐고 말하시는 캐럿분이 있었어요. 30분과 20분 사이 25분. 오케이, 25분 고. 오케이. 딱 우리 25분만 샤워하자고요, 여러분. 길어도 25분 콜. 명창 강아지 겸님께 명창 강아지 겸이님께서 하 25도 빡센데 이렇게 말하시는데 아니에요. 1시간이 60분인데 25분만 씻으면은 나머지 35분이 남네? 야, 35분이면 와, 35분이면 뭐든지 할 수 있겠다. 밥도 먹을 수 있고 남는 시간에 35분이면. 아, 머리 말리는 것까지 씻는 걸로 치는 건가? 머리 말리는 거는 안 칠게요. 오로지 목욕.